한 목소리로 우리 삼 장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삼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세상의 빛이라는 제목의 그 멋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문 밖에 서서 계시는 그리스도를 그린 유명한 화가의 작품이죠. 이 그림은 윌리엄 홀먼 헌트라고 하는 분이 천구백사 년에 그린 멋진 성화입니다. 이 성화는 지금 런던에 있는 성 바오로 성공회 대성당에 지금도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화 아래는 오늘 저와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이 쓰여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 그림을 살펴보면 긴 세월의 자취를 덮어쓴 녹슨 경첩에 매달린 문이 보입니다. 그리고 왕 같은 차림으로 한밤의 이슬과 어둠 속에서 계시는 그리스도가 보이죠. 예수님은 한 손에 불을 밝힌 등잔을 드셨고 좁은 틈과 금이 간 사이로 불빛이 스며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른 한 손으로 문을 두드리고 계시죠. 이 틈 사이에 스며드는 이 빛, 바로 이 빛이 생명이고 복이며 승리를 안겨주는 그 우리 모든 심령의 문에 가까이 있음을 알려주는 그런 성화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생각해본 이것이야말로 정말 경이로운 하나님의 손길이 아닐 수가 없어요. 닫힌 문을 두드리는 그 자체가 아니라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그분에 대한 그런 가슴 벅찬 생각입니다. 문을 두드리는 자가 자기 백성에게 한 말이 법이라고 하는 그런 황제라고 하면 그 황송함과 강격함은 대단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경우처럼 세 천사가 찾아오지요. 아브라함 평생에 가히 잊지 못할 손님을 자 맞이했습니다. 하물며 우리 자신의 심령을 두드리시는 그 분이 우리를 한적한 곳으로 잠시 물러나 생각하게 되는 분이라면 우리는 아마 내면 깊숙이 짜릿한 전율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분은 갈릴리 들판을 거니시던 예수님이 아니세요. 그분은 더 이상 갈릴리 들판을 거니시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더 이상 거부당하거나 멸시당하거나 조롱을 당하거나 집도 없고 머리 둘 곳도 없으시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이제 그분은 모든 영광의 권세를 두르고 하늘로 오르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지금 우리 문 앞에 누가 서 있습니까? 어떤 욕망들, 어떤 죄들이 거기서 아우성치며 우리의 문을 밀고 들어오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동시에 그 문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서 계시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끔찍하고 시끄러운 이 아우성치는 한복판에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의 모습으로 우리 앞에 서 계십니다. 그리고 무한한 자비로 그분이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이 그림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멀지 않은 곳에 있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 땅 어디서라도 심장이 뛰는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가장 좋은 것은 멀리 있지 않아요. 가장 최고, 가장 가치 있는 것들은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인생의 묘한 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참으로 아름다운 것들은 늘 우리 곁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 햇빛을 보세요. 초롱한 우리 자녀들의 낯을 보세요. 믿음과 사랑과 찬송을 드리는 우리 성도들을 보세요. 이처럼 가장 고상하고 아름다운 것들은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우리 좌우에 있는 성도들 보십시오. 얼마나 고상합니까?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대견스럽습니까? 이처럼 고상하고 아름다운 것은 결코 멀리 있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거보다도 더 귀하고 더 아름답고 더 고상한 것이 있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멀리 계시지 않아요. 저 동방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저 별빛 너머 저 천국 위에 계시는 분이 아니세요. 삶은 신비롭고 하나님은 경이로우며 주변에 온통 무한한 세계가 들려져 있지만 그리스도는 어느 누구와 가까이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주님, 저는 약합니다. 주님, 저의 은밀한 죄를 아시지요. 저는 비참하고 공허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아시며 그것 때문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리고 그분은 저 먼 곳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 곁에 계시고 있는 분이세요. 그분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과 승리의 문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대강절을 맞이했습니다. 대강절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사 주간의 교회 큰 절기 행사입니다. 이 사 주간은 초림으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시 재림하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새기면서 느끼는 절기입니다. 그 분은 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 뭔가를 능히 벌어지게 하실 수 있는 그분이 우리 곁에서 문 밖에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뜻하지 않는 일을 함께 하시기 위해서 문 밖에 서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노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어떤 식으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실까요? 그 방식은 무수히 많을 겁니다. 그분은 급하게 두드리실 때도 있어요. 가만히 조용히 두드리실 때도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누리는 무한한 자비 속에서 건강과 기력과 행복에 있을 그 순간에도 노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린 시절, 애틋한 추억들, 아버지의 성품과 어머니의 그 사랑에 대한 기억들 속에서 그분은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주변의 여러 사람들 앞에 나를 통한 그 사랑과 그 은혜 속에서 주님은 여전히 오늘날까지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분이시에요. 가장 기쁜 와중에서도 쓸쓸한 그 마음, 외로운 시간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막연히 무엇인가를 갈구하면서도 끝내 이루지 못했던 그 허탈감, 깊은 불안과 좌절과 염려 속에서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쓰라린 실망들, 다르게 풀린 일들에 대해서 아픈 후회들, 마음이 무너지도록 실패한 그 사랑 속에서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죄를 지어서 그 죄를 미워하고 나 자신을 혐오할 때도 우리 주님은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우리의 악과 구습이 우리보다 강하다라고 하는 그 절망감 속에서 있을 때에 그분은 여전히 두드리고 있습니다. 사업상의 손실을 보았을 때, 서로의 관계 속에서 얽히고 설킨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한동안 우리를 드러눕게 하는 그런 질병 속에서도 여전히 두드리고 계시는 분이 주님이세요. 양로원에서 홀로 외로이 지내는 노인의 고통 속에서도, 감옥에서 드리는 사형수의 찬양의 고백에서도, 실수를 저지른 사업가 교회를 찾아올 때도 여전히 주님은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선물로 주신 우리 자녀들, 가정의 염려와 시련과 기쁨 속에서도 여전히 두드리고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두고 멀리 떠나는 그 고통 가운데서도 주님은 우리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삶이 하나로 연합할 때도 두드리고 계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너희 문 밖에 서서 항상 두드리시겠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아기의 손처럼 살살, 또는 힘차고 우렁차게 쾅쾅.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그 두드리심이 우리의 희망이요 소망입니다. 우리의 실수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상처투성이임에도 그분의 두드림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의 두드리기를 멈추는 순간 우리의 영혼은 잃어버린 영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를 그냥 두면 우리는 망각하고 맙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냥 놔두면 세상 사람들처럼 죄를 미워하는 것, 죽음이 다가오는 것, 천국이 실체라고 하는 것을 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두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모든 승리 속에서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모든 실패와 고통 속에서 그 싫어도 피할 수 없는 그 순간에도, 헛수고에도, 아름다운 동경의 속에서도 누군가 항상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의미심장한 이 일에도 주님은 항상 두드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처럼 그 두드리는 그 주님의 우리는 무한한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한하신 그 은혜와 자비와 그리고 한량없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문을 두드리시는 것은 우리의 모반이자 천성인 이기심에서 벗어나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눈을 뜨게 해주시기 위함입니다. 주님이 두드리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우리의 죄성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기심과 우리의 욕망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 마음의 문을 항상 두드리고 있는 것이죠. 아까 처음에 보았던 그 그림을 생각해 보세요. 이 그림에 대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 홀먼 헌트가 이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친구가 찾아왔어요. 친구가 이 그림을 보더니 경이로운 작품에 찬사를 보냅니다. 천천히 훑어보는 중에 이 친구가 홀먼 헌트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죠. 너무나도 완벽한 그림이라고. 그러나 실수가 하나 있네. 홀먼 헌트가 묻습니다. 손과 어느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물어보니까 바로 손잡이가 그려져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그림에는 문 손잡이가 없습니다. 이 홀먼 헌트는 바로 그 친구에게 잘못 그린 것이 아니라 손잡이는 안쪽에 달려있다네. 손잡이가 달려있으면 예수님이 그 손잡이를 잡고 열고 들어갈 수 있지 않냐라고 하는 생각이죠.
그러나 이 그림에는 손잡이가 안에 있습니다. 즉 안에서 문을, 손잡이를 잡고 열을 때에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두드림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반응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마음을 열고 주여 어서 들어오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간구할 때 주님은 그 문을 열고 들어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비를 느끼며 앞에 나아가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그 의지 너머 저 멀리에 하늘의 영원한 선택의 의지가 있는데 그것은 주님이 먼저 우리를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가 주님을 선택하기 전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먼저 선택하신 겁니다. 사람들은요, 항상 뭔가 불가항력인 힘을 기대하고 있어요. 무엇인가 신적인 능력이 그들을 무시한 채 문을 부수고 들어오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간은 절대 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요행이나 행운을 바라는 사람들이 많은데 결코 그러한 때는 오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문을 여는 것만이 모든 복의 유일한 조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반응해야 합니다. 내 자신의 존재를 활짝 열어 젖혀야 해요. 우리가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 들어오시옵소서라고 우리의 빗장의 문을 활짝 열 때에 주님이 들어오시는 겁니다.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경이에요. 우리가 온 마음으로 문을 여는 순간 여태껏 발버둥치며 애썼지만 실패한 모든 것이 기가 막힌 방법으로 그 능력과 가능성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죽어가는 세상에 울려 다시 희망의 삶을 자, 얻게 하는 메시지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 모두는 문 밖에 서서 기다, 두드리시는 그 예수님의 그 음성을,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역사상 인류에게 가장 놀라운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독교의 복음은 사회 개혁안이 아니에요. 복음은 계몽이 아닙니다. 사회 개혁은 그리스도 없이도 가능해요. 그리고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복음은 하나님과의 관계며 우리를 위한 승리예요. 햇빛은 놀라운 피조물이지만 여러분의 덧장을 절대 열어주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직접 열어야 그 무한하신 햇빛이 들어오게 되어 있는 거죠. 그 빛의 모든 신비를 방 안에 가득 들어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햇빛보다 더 찬란한 그리스도, 살아서 통치하시는 그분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문을 열어야 그분께서 들어오십니다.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리라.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지금 나의 문 밖에 서서 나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런 주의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세상의 욕망으로 가득 차서 육신의 귀가 열려 있는 것이요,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육의 귀가 닫히고 영의 귀가 열릴 때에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즉각 반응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손에 손잡이를 잡아 문을 여는 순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으로 들어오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대강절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엽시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 왕좌에 모셔드립시다. 그때 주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 성도들 사이에 우리 빗장의 마음을 열고 모셔드릴 때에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임재하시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꿈꾸게 하시고 바라보게 하십니다. 우리 교회 문을 활짝 열 때에 많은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찾아들고 하나님의 풍요로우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삶의 해가 더하면 더할수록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든 삶이 가치 있고 풍요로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분을 절실히 마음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당장 주 예수 그리스도께 마음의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행여나 아직도 나의 마음이 어두움에 닫혀 있습니까? 아직도 풀지 못한 수수께끼가 있습니까? 아직도 편견과 또 다른 선입견 때문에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합니까? 이 대강절에 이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빗장의 마음을 열게 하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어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들을, 그 꿈을, 무한하신 사랑과 자비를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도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을 모심으로 인해서 더욱더 우리 모든 성도가 한마음이 되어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그 은총의 빛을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